우리 몸 전체를 감싸고 있는 피부층 밑에는 지방층이 존재하는데 이 지방층의 지방세포들이 일부 뭉쳐지며 만들어지는 혹이 바로 지방종입니다. 아직까지도 지방층의 지방세포들이 왜 뭉쳐지는지 알지 못하지만 지방종은 피부에 만져지는 혹 중 비교적 흔한 종류여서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지방종은 보통 하나씩 생깁니다만 여러 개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방종이 여러 개 나타나는 경우를 다발성 지방종이라 하고요. 다발성 지방종은 흔히 팔에 나타납니다. 팔에 여러 개의 작고 말랑말랑한 혹들이 만져진다면 이들은 모두 다발성 지방종일 확률이 높죠. 지방종을 수술로 치료해야 하는 것처럼 다발성 지방종도 간단한 수술로 치료해야 합니다. 하나하나 마취를 하고 따로따로 제거해야 하는데 다발성 지방종 수술 후 곧바로 팔을 움직여도 됩니다. 운동도 가능해요. 역시 수술 직후부터 가능합니다. 지방종 수술은 팔 근육이나 뼈, 인대를 건드리는 수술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깁스를 하지 않죠. 헬스, 필라테스, 골프 다 가능합니다. 수영은 수술 상처에 물이 들어갈 수 있어서 하지 않길 권합니다. 방수 밴드를 붙인다고 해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그리 흔치 않은 경우긴 한데 지방종이 깊은 지방층에 있었다면 좀 주의해야 합니다. 피부층, 지방층, 아래 근육층, 또 아래에 깊은 지방층이 있는데 대부분의 지방종은 위쪽 지방층에 생기지만 간혹 깊은 지방층에도 생길 수 있어요. 이걸 제거할 땐 위 근육층도 살짝 벌려야 하기 때문에 수술 후 해당 부위를 과도하게 움직이지 말아야 합니다. 물론 이 경우도 깁스는 하지 않습니다. 깊은 지방층 지방종을 제거받으셨다면 담당 의료진 지시에 잘 따라주세요. 심한 운동은 제한할 수 있습니다.